할렐루야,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. 날마다 날마다 많은 일들이지만 하나님이 늘 도와주십니다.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에 바라고 의지할 것들 있지만은 그보다 하나님이 계신 것, 그리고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참 귀한 겁니까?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 오늘 큐티 부모님 말씀이 잘 이야기해 주겠습니다. 히브리서 11장 6절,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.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 말씀 가운데 그가 계신 것을 반드시 믿어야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? 하나님은 정말 계신다, 꼭 계신다, 이와 같은 것들을 믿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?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어떻게 믿을 수 있는가? 찾을 때마다, 하나님 의지할 때마다 하나님은 상을 주신다, 하나님은 갚아주신다, 하나님은 귀한 것을 주신다. 이와 같은 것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느냐, 이것입니다. 특별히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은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느냐, 이것입니다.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해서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려 하는 이것은 참으로 귀한 믿음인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 이와 같은 것에 흔들리지 말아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러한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. 우리 하나님은 보는 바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. 그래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안 보여도 보이는 것처럼 바라는, 하나님이 안 보여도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것이 바로 귀한 믿음인 것입니다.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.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도우심을 누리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세상에 의지할 것들 참으로 이런저런 것들 많이 있지만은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확신하고 그리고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바라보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늘 예수 중심의 삶을 살아가면서 순종하며 헌신하는 이것이 바로 귀한 믿음인 것입니다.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그의 가장 형통한 삶으로 상 주시고 갚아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이제 이 하반기 6개월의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? 믿음으로 사는 이 하반기 무엇을 믿습니까? 하나님은 반드시 계신다. 하나님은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. 이와 같은 그 사실을 믿으면서 상 주시는 하나님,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고 헌신하며 인내하며 주신 사명 충성되이 감당해 나가는 복된 삶, 아름다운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아멘.